자, 이십구 번. 천천히 가볼게요. 천천히. 자, when a cell divides 합니다. 세포가 나뉘어질 때, 다른 말로 분열된다라고 얘기하죠. 세포가 분열이 될 때, 보통 얘를 지놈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말로 굳이 해석할게요. 유전체. 그럼 유전체인데 그것의 두 딸의 유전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딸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딸로 만들어진 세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아들 세포가 되든지 뭐 딸 세포가 되든지 이 사람은 지금 딸이라고 이렇게 지칭을 한 겁니다. 자기 집에 자식이 딸이 있나 보죠. 이 딸 세포는요, 딸 세포의 유전체는 종종 꽤 동일하지 않대요. 종종 꽤 동일하지 않대요. 누구에게? 서로 서로에게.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이게 유전, 그, 저 뭐라 하나, 하나의 세포야. 근데 얘가 두 딸을 낳았어요. 두 딸을 낳았는데 종종 다른 경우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쌍둥이도 다른 거 있듯이. 아시겠죠? 다른 경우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는 부모 세포의 그것과도 다를 때가 있대요. 그러면은 이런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나왔는데 지금 내가 모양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낸 겁니다. 둘이가 서로 다를 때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다를 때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지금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지금 빈도부사 often을 썼다는 이야기는 백 퍼센트 그렇다는 이야기는 아니야. 종종 그럴 때가 있다 하는 거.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나 이거는 좀 천천히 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on rare occasion. 자, rare 했으니까 드문 경우에는 갑니다. 그러면 드문 경우래. 그럼 드문 경우는 그러한 오류가 represent a change for the better 하니까 정말 드문 경우인데 그 잘못된 오류가 뭐를 대표할지도 모른다. A change for the better 합니다. 더 나은 상태로 변화가 될지도 모른대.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내가 유전체고 두 딸세포를 낳았더니 이 딸세포가 능력이 더 좋다 그런 이야기야. 근데 드문 경우라 그랬죠. 됐죠? 드문 경우예요. 그 다음에 more probably, 좀 더 높은 확률로 보자면 it will cause no significant difference 합니다. 좀 더 높은 확률로 보니까 상당한 차이점을 일으키지 않는 경우도 있대요. 자, 보세요. 지금 첫 번째 경우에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유전체가 여기 있고 분명히 두 딸 세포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둘이가 서로 다른 경우도 있지만은 부모 세대와 다른 경우도 있다라고 내가 지금 이렇게 대립각을 세워놨어요. 그런데 이렇게 오류가 나왔을 경우에 첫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다? 자식이 부모보다 더 나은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 됐죠? 근데 두 번째가 더 높은 확률로 보니까 자식이나 부모나 별반 차이가 없더라 그런 이야기야. 그러니까 내가 애를 낳았는데 내 얼굴하고 똑같은 거지 그냥.
알겠죠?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But 그러나 세 번째예요. 몇몇 경우에는 그러한 오류가 뭐를 일으킬지도 모른다. 심각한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뭡니까? 자식이 되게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약간 장애가 있다거나 아니면 뭐 잘못 태어나고 죽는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 함으로써 by disrupting the coding sequence for a key protein 하니까 핵심 단백질에 대한 코딩 순서를 파괴시킴으로써 이러한 어떤 심각한 손상을 초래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나는 솔직히 말씀드려 생명과학 쪽이기 때문에 내가 핵심 단백질이 왜 이렇게 되고 코딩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난 잘 몰라요. 난 영어만 했던 사람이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배열, 분열이 되었을 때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지. 이 얘기가 한 번 더 나옵니다, 뒤에. 알겠죠? 한 번 더 나오는데 뒤로 가볼게요. 자, changes due to mistakes of the first type. 자, 첫 번째 타입이래요. 첫 번째 타입. 자, 첫 번째 타입의 이러한 오류 때문에 생기는 변화래. 그럼 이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일 번. 알겠죠? 첫 번째 타입의 첫 번째 유형의 오류 때문에, 오류 아까 에러랑 같은 말이야. 이렇게 생기는 변화는 will tend to be perpetuated. 자, 이 단어. 원래 perpetuate 하는 단어가 영속화시키다, 영원히 하게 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얘는 수동태니까 영속화된이야. 그러면 분열된 세포가 뭔가 엄마, 엄마랑도 다르고 지들끼리도 다른데 얘네가 오래되어지는 경우도 있대. 첫 번째 사례가. 이런 경우. 능력이 뛰어난 경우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라면은 perpetuated 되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왜 그러냐니까 그렇게 바뀌어진 세포는 뭐를 가져요? 증가된 가능성을 가진대요. 무슨 가능성? 지 스스로 번식하는 가능성. 그러면 능력이 되는 애는 지 딸 세포들이 나중에 돼가지고 지들이 계속 분열이 되어진다. 그런 이야기지. 능력이 있는 애들은 그렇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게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changes 두 번째. Due to mistakes of the second type. 두 번째 유형의 오류 때문에 발생하는 이러한 변화. 다른 말로 얘기하니까 중립적인 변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중립적인 변화. 아까 위에서 봤던 것처럼 어떤 차이도 만들어내지 않는 no significant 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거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중립적인 변화는 영속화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대요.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얘네가 이렇게 되어버리게 되면 얘네가 능력치가 확 하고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고, 얘네 같은 경우는 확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그렇다 이런 이야기죠. 이거 있잖아요. 잘 생각해보면 이거 변형 문제 생각해보면요. 요약문 완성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상황에 따라서.
자, 그리고 it is a matter of chance 하니까 그것은 뭐의 문제다? 찬스의 문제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fortune의 문제다. 즉 운의 문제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분열되어 가지고 뭐 영속화되어서 오래 살아남는지 아니면 그냥 심각한 손상을 입어 깨꼬닥하고 죽는지 그거는 그냥 모른다 그 얘기야, 한마디로. 운이다 그런 이야기. 중립적인 경우는 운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니까 다시 말해서 whether the altered cell or its cousins will succeed 하니까 whether 들어갔죠. 인지 아닌지 그거 얘기하는 거야. 인지 아닌지 그 바뀌어진 세포나 그것의 사촌이 성공할지 안 성공할지는 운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 지금 이걸 문법 설명 안 해도 되죠 지금요. 이 문제 풀이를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된다고 내가 생각할게요. 그 찜찜한 말씀하세요. 해드릴게요. 자, 그런데 but changes that cause serious damage. 자, 아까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심각한 손상을 일으켰던 이 변화. 그럼 아까 due to, due to, due, due to, due to 쓰다가 이번에는 얘를 due to 안 쓴 거예요. 이게 지금 due to 대신한 거예요. 알겠죠? 심각한 손상을 일으킨 이러한 어떤 변화는 lead nowhere. 어디에도 다다르지 못한대. 한마디로 죽어버렸다 그런 이야기죠. 한마디로. 다시 말해서 the cell that suffers them dies. 그것들로부터 고통을 받는 이 세포는 죽는데요. 뭐 하면서? 남기면서인데 no가 들어갔죠? 그럼 남기지 않으면서. 뭘 남기지 않아요? 밑에 나오죠. progeny. 자손을 남기지 않으면서. 이제 이해되시겠습니까? 이게 무슨 글인지. 세포가 분열이 되었을 때 분명히 오류가 발생을 하기는 하는데 그 오류 중에서도 뭔가 부모 세대보다 뛰어난 세포가 분열된 세포가 있고 아무런 차이가 없는 세포가 있고 그리고 뭔가 심각한 손상을 입은 세포가 있대요. 분열된 세포 중에. 근데 능력이 있는 애들은 영속화되니까 오래 살아남고 아무런 차이가 없는 애들은 살아남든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고 마지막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은 애들은 어떻다고요? 그냥 죽는 거예요. 이겁니다, 내용이. 알겠죠? 그게 왜 이게 글이 어렵냐면 소재 자체가 일단 어려운 거예요. 소재 자체가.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못 잡아내가지고 틀리는 경우도 생긴다 그 얘기지. 그래서 내용 파악이 안 되더라 그런 이야기야. 그래서 일부러 내가 지금 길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through endless repetition of this cycle of mutation and natural selection. 내 발음이 왜 이리 안 되나? 자, 뭐를 통해서? 끝없는 반복을 통해서. 즉 이러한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 자연 선택은 자연 선택인데 유기체들이 진화하는 이런 어떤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의 이러한 순환의 바, 끝없는 반복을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자, 그러면은 그것들의 유전자의 어떤 구체화된 것들이 이제 바뀐다고 얘기합니다. 때때로 뭐 하면서요? 유기체들에게 새로운 방식을 주면서. 무슨 방식? To exploit the environment more effectively 하니까 환경을 이용하는데 좀 더 효과적으로 이용하게 만들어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잠깐만요. 내가 설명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콤마 하나 집어넣으세요. 콤마 하나 집어넣으세요. 콤마 하나 집어넣어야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시 하겠습니다. 끝없는 반복을 통해서 아까 얘기했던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의 이러한 순환의 끝없는 반복을 통해서 유기체들은 진화한다. 이게 문장 구조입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지금 이걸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보고 잘못했는데 이게 유기체가 진화한다. 그럼 여기 콜론 들어갔으니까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그것들의 유전적인 구체화된 것들, 다른 말로 얘기해서 구체화된 것들이라고 얘기하니까, 아니 특성이요. 죄송합니다. 유전적인 특성들은 다시 말하면 변화하고요. 때때로는 뭐를 주더라? 이런 유기체들에게 새로운 방식, 뭐 환경을 좀 더 효과적으로 이용하도록 하는 새로운 방식을 주면서, 그 다음에 또 나오죠. 다시 병렬 구조예요. To survive in competition with others. 다른 것들과 함께 경쟁 속에서 살아남도록 하기 위한 새로운 방식을 주면서, 그리고 또 뭐 하는 거? 성공적으로 번식하는 이런 새로운 방식을 유기체들에게 주면서 아까 얘기했던 유전적인 어떤 특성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변화해 나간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분열되었어. 그러면 분열된 거에서 어, 너 능력 있네? 영속화돼서 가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왜냐면 세포는 여러 군데 많이 있으니까. 그럼 분열되다 보면 반복해가지고 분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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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 하다 보면은 계속해서 그런 어떤 진화적인 어떤 것들이 계속 생성되고 발전해 나간다 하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어, 그래서 요 내용을 한 번 더 제대로 한번 읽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장 개수가 딱 일곱 개입니다. 딱 일곱 개인데 조금 변형될 수 있는 요소를 조금만 더 말씀드리자면요. 여기에 콜론 자리를 만약에 that is 같은 걸로 바꿔서 새로운 문장 하나 나올 수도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런 식으로 풀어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 하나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요 자리 만약에 쉽게 낸다 하면 이건 문장 삽입도 가능합니다. 요 자리 쉽게 내면요. 근데 지금 처음에 세 가지를 먼저 소개했고 그 다음에 세 가지를 계속 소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이 지금 사실 위에도 but이 한번 또 나와요. 위에 but이 한번 또 나오거든요. 그게 어디냐면 삼 번 자리야. 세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에서도 그 오류가 어쩌고 저쩌고 발생한다 했기 때문에 요 놈하고 그 다음에 숫자 삼 번 돼 있는 요 놈 있잖아요. 어디 갔노? But. 요거 있죠. But in some cases the error will cause serious damage 하는 거 있잖아요. 요 부분도 같이 동그라미 좀 쳐놔놓으세요. 같이. 확률적으로 봤을 때 문장 삽입을 만약에 생각한다 하면은 세 번째 문장 아니면은 여섯 번째 문장이에요.
그 부분도 좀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생물 진화의 핵심 원리라 하는 것은 결국은 끝없는 순환이다. 즉 돌연변이가 되었든 자연 선택이 되었든 어쨌든 끝없는 순환의 원리라 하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글 몇 번 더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거. 아니면 이, 만약에 계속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아예 이 시험 안 나와 버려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랬다가 나오면은 뒤통수 맞는 거지 뭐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문제는 내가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더 얘기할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요. 뭐 문법 설명은 뭐 굳이 안 해도 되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삼십 번. 자, 삼십 번은 조금 쉬운 문제에 속합니다. 내용 전개상으로 봤을 때. 지금 오른쪽에 거기 보면 이런 말 나와 있잖아요. 개인의 평등이 우선이냐, 가족의 내재적 가치가 우선이냐. 그래놓고 자유주의와 유교 문화적 관점. 자, 자유주의 하면 동양이겠나, 서양이겠나? 서양입니다. 자유주의 얘기할 때. 왜냐하면 지금 뭐예요? 지금 그 뭐, 뭐야, 유교 문화 나오잖아요. 유교 문화 딱 보는 순간 동양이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글 종류입니다. 동서양 차이점 얘기하는 거. 어. 동서양 차이점 얘기하는 건요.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중국, 일본 얘기 나오는 거하고 유럽, 미국 얘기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서양 얘기하는 거하고 동양 얘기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상반된 이야기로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문제는 별표 치세요. 얘는 출제 가능성이 이러나 저러나 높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뭐에 나오든지 간에. 왜냐, 원래 문제가 지금 어휘 변형이었으니까. 답은 지금 거기 나와 있죠. 오 번에. 자, 갑니다. 일단 자유주의 문화에서는 the value of fair equality of opportunity 합니다. 자, 그러면은 individual은 보통 S 들어가면 일반적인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개개인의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니까 개개인의 사람들을 위한 기회의 공정한 평등의 가치가 공정한 평등의 가치가 outweigh 한대요. 더 높은 비중을 차지한대. 보통 아웃이라는 단어 다음에 동사가 들어가게 되면, 동사 원형 들어가게 되면은 뒤에 목적어 들어간다고 했을 때 이 목적어를 능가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대표적인 단어가 이거잖아요. outstand. 이건 뒤에 목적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지만은 outstand가 뭡니까? 눈에 띄다, 두드러지다 그 얘기거든요. 남들에 비해서 바깥에 서 있는 거니까 야, 뭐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the preservation of the family's integrity 하니까 가족의 이러한 어떤 온전함, 가족의 온전함의 보존을 능가한다라고 얘기해. 자, 그러면 정리할게요. 자유주의에서는 자유주의 문화, 자유, 자유주의 문화는 기회의 평등 이런 것들을 가족의 어떤 온전함보다도 좀 더 강조한다. 그 얘기야. 좀 더 강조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자유주의 문화에 반대되는 유교 문화는 이거에 반대겠죠.
이렇게 가주셔야 돼요. 이렇게 서양 문화 딱 나오는 순간에 그렇게 잡아가지고 이제 쭉 가야 됩니다. 쭉 가야 돼요. 됐습니까? 됐어요? 넘어갑니다. 이제 오케이? 어, 자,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대놓고 나오잖아. 대조적으로. 대조적으로 Confucian culture. 공자 문화에서는, 공작하면 떠오르는 나라가 되고 중국. 그죠? 그러면 중국이니까 당연히 동양 문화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이 공자 문화의 경우에는요. while 들어갔으니까 지금 while 들어가고 난 다음에 콤마 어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콤마 잡았죠. 그러면 여기 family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while은 문맥 아무리 따져보더라도 얘는 뭐뭐 하고 있는 동안보다는 반면에가 훨씬 더 맞아요. 왜냐하면 seeking이 지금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그게 아니라 그냥 동명사 주어고 얘가 지금 동사로 튀어나왔어. 그러면 찾는 것이 뭐를? 공정한 기회의 평등을 찾는 것이, 즉 누구를 위해서? 개인을 위해서 공정한 기회의 평등을 찾는 것이 중요하기는 하겠대. 어, 그렇지만 가족은 assumes 한대요. 근본적인 역할을 인간을 번성하는 데 있어가지고 assumes 한대. 그러면 가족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뭐 한다? 어떤 어떤 근본적인 역할을 맡는다 이런 얘기. 이게 뭐뭇을 맡다 이런 얘기거든요. 어떤 어떤 역할을 맡다. 아시겠죠? 그래서 근본적인 역할을 맡는데요. 인간이 번영되는 데 있어가지고. 이거 다 하고 쉴게요. 그리고 다시 보세요. 다시 동명사 나왔어요. Living within a family institution. 가족 제도 내에서 살아가는 것이 여겨진대. 뭘로? 삶의 필수적인 방식으로 여겨진대. 되겠죠? 이제 두 가지 차이점 끝났습니다. 이거 만약에 있잖아요. 서술형이 혹시라도 시험에 들어가는 친구들이라면은 공자주의에 관련된 이야기와 자유주의 제도에서의 어떤 차이점을 요약했을 때에 그 요약해서 들어가는 알맞은 내용을 글 속에서 찾아서 쓰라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야. 알겠죠? 전, 전형적인 내신 스타일. 그것도 같이 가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사람들은 are primarily 주로 여겨진대요. 자, 사람이 understood 되어진다는 이야기는 이해된다라는 말보다는요, 여겨진다 하는 말이 훨씬 더 맞습니다. 뭘로써 여겨져요? as가 뭐뭐로서니까 가족 구성원들로서 여겨진대요. 아직까지 공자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요. 사람들은, 즉 개개, 개개인의 사람들은 가족 구성원으로서 주로 여겨진대. 뭐 하기 전에? 그들이 뭘로 여겨지기 전에? 국가의 시민으로서 여겨지기 전에 가족 구성원으로 여겨진대. 한번 생각해봐. 여러분들 태어났는데 여러분들 부모님이 "어, 너는 대한민국의 시민이란다 얘야." 누가 그렇게 얘기합니까?
우리 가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맞잖아요. 어, 그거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따라서 공자를 믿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가족이 뭐를 소유한다? 내재적인 가치를 소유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어휘 내는 학교들은 내가 말씀드릴게요. 저 단어 내재적인 하는 말 잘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내재적인, 그 안에 존재하는 거, 이거 얘기하는 건데 어떤 가치인데 that should never be abandoned. 버려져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abandon이란 말이 보통 포기하다, 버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never가 들어갔으니까 결코 버려져서는 안 되는 그런 본질적인 가치, 그런 것들을 얘기한다는 거죠. 설령 뭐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어떤 어떤 결과 특정한 사회의 불평등을 초래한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사회 자체가 불평등하다 하더라도 우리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어떤 가치는 그만큼 고귀하다 하는 게 공자를 믿는 유교주의자 생각이다, 그 얘기야. 됐죠? 됐죠? 자, 이래 놔놓고 다시 가볼게요. 또 일부 문학하면서 누가 나와? 자유주의 문화가 나와. 이 one 하는 거 culture, 이거 대명사입니다. 됐습니까? 이 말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문제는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제일 만만하게 낸다 하면요. 어법 어휘 제외하고 백 퍼센트 순서입니다. 이거는요. 이거 순서 안 나오면 내 핫도그 쏜다 이거. 아, 잠깐, 말 실수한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게 순서 안 나오면 핫도그 쏜다 이거. 아, 순서 나오면 핫도그 쏴야 되나? 아, 모르겠습니다. 그냥 나중에 시험 끝나면 핫도그 먹읍시다. 아, 몰라. 자, 계속 할게요. 자, 볼게요. 아, 핫도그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갑니다. 자, 일부 문화들, 즉 자유주의 문화와 같은 일부 문화들은요, may choose, 선택할지도 모릅니다. 뭐를요? 부과하는 것을 선택할지도 모른대. 그럼 뭘 부과하는데? 여기서 increasing 하는 말은 증가하는입니다. 근데 이게 급격하게 증가하는 게 아니라 점점 증가하는이에요. 점점 증가하는 제한을 부과할지도 모른대. 뭐에 있어가지고? on the role of families. 가족의 역할에 대해서 점점 증가하는 제한을 둘지도 모른대. 왜? 이 문화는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가족보다도 개인의 어떤 평등, 이걸 더 추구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죠? 그래서 이런 제한을, 점점 증가하는 제한을 부과할지도 모른대. 그리고 implement, 이거 동사입니다. 실행할지도 모른대. 뭐를요? 좀 더 평등주의의 정부 프로그램을 교육이나 아니면 뭐 그 보건 보건 관련 업이나 그리고 다른 어떤 긍정적인 어떤 권리, 사회 내에서의 어떤 긍정적인 권리를 위해서 이러한 어떤 좀 더 평등주의의 정부 프로그램을 실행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디에서요? 이런 문화에서요. 뭐가 핵심이라고요? 이게 핵심이라고요.
되겠죠? 자유주의 문화는요. 뭐를 추구하면서 in the pursuit of a fair equality of opportunity, 좀 더 공정한 기, 그러니까 공정한 기회의 평등을 추구하면서. 원래 이 단어가 추구라는 뜻인데 이게 묶어가게 되면 그냥 뭐뭇을 추구하여라고 해석해라. 알겠죠? 뭐를 추구하면서 그렇게 나오는 이야기니까. 다시 또 공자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순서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다시 이제 공자로 넘어간다. 자, 그러면 공자를 믿는 이런 유교주의자. 자, 또 다른 문화 나왔잖아요. 다른 문화 하면서 또 누가 나와요? 또 like 나왔죠. 뭐뭐와 같은. 그러면 또 유교주의 문화 이걸 얘기하는 건데 이런 문화는 선호할지도 모릅니다. 뭐 하는 것을요? 주로 assign, 할당하는 것을, 복지에 대한 책임을 가족에게 할당하는 것을 선호할지도 모른대. 그러면서 뭐예요? 불평등을 아까 뭐라 그랬죠? 가족에 그 관련돼서 가족이 우선순위라고 여겨질 때는 평등한 사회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가족이 우선이라고 얘기했잖아. 그죠? 그럼 이 불평등을 거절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불평등을 감수한다라는 말이 맞는 거죠. 그래서 불평등을 받아들이면서 뭐로부터 나오게 되는 이 stemming 하는 이 stem의 어원 이겁니다. stem 뭐로부터 기인하다 하는 거. 뭐로부터 오게 되는 가족의 존재로부터 오게 되는 불평등을 받아들이면서 그 가족에 대한, 그러니까 어떤 복지에 대한 어떤 책임감을 가족에게 할당하는 것을 선호한다라고 얘기합니다. As long as는 세모치세요. 뭐 하기만 한다면 이런 뜻이죠. 뭐뭐 하기만 한다면 조건절로 들어간 접속사인데 모든 사람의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가 safeguarded 되어지기만 한다면. safeguard가 무슨 뜻이고? safeguard. 원래 원래 동사로 무슨 뜻이에요? 쉽게 생각해라. 그렇지, 보호하다. 근데 얘는 보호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보호받는 것이 되어지기만 한다면 가족의 존재로부터 나오게 되는 불평등을 감수하면서까지 모든 어떤 행복이나 어떤 행복에 대한 어떤 책임은 가족에게 주로 돌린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가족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하다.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거 순서 문제 안 나오면요. 딱 제목 주제스러워요. 이거는요. 제목 주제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자유주의, 공자, 공자 내려갔다가 또 자유주의, 다시 공자 이렇게 내려가잖아. 계속 둘의 차이점만 주구리장창 설명하고 있더라. 그 얘기입니다. 내용 아시겠죠? 그래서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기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브레이크 들어갈게요.